너무 예뻐. 음. 오늘 올, 이거 오늘 영상 만들게. 처음으로 올라가는 너. 아,
잘 먹겠습니다.
왕.
응.
후두두두두두두두두. 밀알원 표고화랑? 제가 보는 유튜버분 영상에서 위빙이라는 것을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. 어, 그거 너무 재밌어 보여가지고 바로바로 하러 갔고요. 어, 저렇게 지금 눈앞에 보이는 저 색은 저희가 고른 건데 정말 정말 예쁘지 않나요? Good, gorgeous, fantastic, wonderful. 앞머리까지 약간 연습 중? 약간 좀 익숙해지기 <laughs> 노력 중.
음. 앞머리 까기.
음. 어?
이거 보시면
<laughs> 아하, 아하.
아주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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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,
내 귀 좋아.
오.
good이에요.
뿌리는 세정.
어,
뭐야?
뭐야?
어. 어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희는 지금 어디를 갈 거냐면요.
더움 서울.
짜잔! 여기 아니고, <laughs> 여기 아니고, 짜잔!
저녁
Stumbling home, we don't know where we're going. Should've turned back hours ago.
오,
Out of our minds, I guess we're sleeping outside. It's still a good time, even in the cold.
또.
Get out the road, I told you. A car's coming, I stop you. You know I always got you. You know I always got Yeah, push it to the side, even if it means that I die. I wouldn't hesitate about it, wouldn't even think about it. I know I really love you. Push it to the side, even if it means that I die.
써도 되나?
Wouldn't hesitate about it, wouldn't even think about it. I know I really love you.
오, 이거다.
오, 나 이거 일로 와. 아, 개웃겨. 너 프로 유튜버.
아, 아, 귀여워.
이렇게 월, 그러니까 너랑 나랑 얘기했던 게 우리 서로 가운데 집이 하자. 이래가지고 그러면 사월 일 일 또는 이 일이잖아.
A few moments later.
언제 저렇게 됐지? <laughs> 언제 저렇게 됐지? <laughs> 이게 제가 만든 거고요. 이게 지연이가 만든 건데, 지연이는 정말 딱 정사각형으로 잘 만들었는데 저는 모래시계가 됐어요. <laughs>
귀여워.
근데 둘 다 색깔이 예쁘죠?
예쁘죠?
어, 너가 조금 더... 어, 아니네? 우리 둘 다 완전 크기가 똑같네요?
그러네?
어떻게 이렇게 똑같냐?
그니까 짱 신기한데?
우와, 신기해.
오.
진짜 신기해. 너무 예쁘죠? 바로 이거는 티코스터라는 건데요. 요렇게 이런 건데 이렇게 받침인데요. 지연이는 커플짐보다 방에 걸어놓는 게 더 예쁠 것 같다고 해서 요렇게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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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어. 어? 되게 좋은 거 떠올랐어. 아니, 봐봐, 내가 이렇게 앞바다리 하고
뭐?
네가 여기 내 뒤로 가서 머리만 <laughs> 그 오, 멋있지 않아?
아, 이렇게? 머리.
잠깐만. 야, 이거 지려. 야, 이거 지려. 좀, 좀 웃자. 이거 좀 더 멋있게 가자.
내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.
좀 참아. <laughs> 숨 참아. 아, 개웃겨.
음, 지금은 사진을 다 찍고 보정을 기다리는 중인데요. 정말 심심했어요.
예! 나의 스포츠카! 유후! <laughs> 새싹 따릉이. <laughs>
귀여워.
저의 스포츠카입니다. 따릉이를 타고 동묘를 갈 겁니다. 아이유 같은데? 야, 근데 이 패션 예쁘다. 어, 이 패션 예쁘다.
이거 예쁘다.
그니까. 어, 예쁜데? 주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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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섬.
기분이 좋으세요?
<laughs> 저 뭐 샀냐면요. 일단 이 모자 샀고요. 이 모자 어때요? 이 가방도 샀는데 근데 이 가방 메이커가 뭔지 모르겠어.
너무 예뻐. 카라트 몰라?
아, 카라트!
카라트 가방 개비싸 원래.
아, 진짜?
어. 개 좋은 거야 너.
아, 제가 아, 진짜 몰랐죠. 그냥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샀어요.
응.
근데 저는 원래 메이커를 몰라서.
카라트 개 이쁘지.
짜라란! 이거랑 그리고 좀 되게 멋있는 이- 배낭여행 오 년을 하시고 옷 장사를 하시는 사장님께서 추천해주신 옷인데요. 이거는 굉장히 큰 옷인데, 어,
어, 여기 색깔 너무 쨍하게 나오네? 근데 이거면 실제로 보면 완전 예쁜데 너무 쨍하게 나와?
이거는 무슨 옷이야? 라, 아, 폴로.
폴로, 폴로. 피오가 좋아하는 옷.
어, 맞아, 맞아.
어. <laughs>
폴로 옷인데요. 예뻐요. 이건,
모자는 뭔지 아세요?
이것도 폴로.
빈폴이에요.
아! <laughs> 빈폴. 빈폴이에요.
<laughs> 진짜 개웃기다 너.
<laughs>